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 마지막 부분까지의 내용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 왕 여호사밧과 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의 모습이 이제 약간 대조되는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왕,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은 어떤 사람이었냐? 그가 예루살렘에서 25해 동안 다스렸다. 네. 43절에 여호사밧은 자기의 아버지 아사가 걸어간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그대로 걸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일단 이 앞부분까지 볼 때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은 아버지 그 아사의 길을 따라서 좋은 유산을 물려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과 결정을 그래도 많이 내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대로 북쪽 이스라엘의 아하시야가 있는데, 자, 아하시야에 대해서 51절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왕이 됐는데 그는 2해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는 겨우 2년 동안밖에 다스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 52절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을 죄에 빠뜨리게 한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걸은 길과 아합과 이세벨의 길을 걸었다는 거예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걸은 길을 그대로 따라갔다. 그는 바알을 섬기고 그것에 절하여서 그의 아버지가 한 것과 마찬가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했다. 네. 북이스라엘 왕은 아합과 이세벨의 길, 여로보암의 악한 길을 그대로 따라서 바알 숭배, 우상 숭배하는 일을 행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남쪽 왕과 북쪽 왕의 통치 기간도 다르고 비교적 남쪽 유다 왕들이 통치를 오래 합니다. 왕조가 자주 바뀌지 않아요. 왕이 자주 바뀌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들이 주님을 따르려는 그런 결정들을 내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이 여호사밧 왕도 그 안타까운 부분이 있으면 뭐냐면 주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그가 산당만은 헐어버리지 않아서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 그러니까 주님을 잘 섬기고 부모님의 신앙에 좋은 유산도 물려받고 했지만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고 끝까지 정리하지 못했던 게 뭐냐면 산당을 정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왜 산당을 이렇게 정리하지 못할까? 저도 아니 도무지 그 산당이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정리를 못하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 산당이라는 것은 백성들이 제사 지내는 곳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산당이 내가 원하는 또 내가 기대하고 염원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의 어떤 집합체 같은 거죠. 그래서 그 산당에서 내가 건강을 원하든 돈을 원하든 장수를 원하든 하여튼 성공을 원하든 거기에서 그 산당에서 그 제사 행위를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러니까 그 산당에는 모든 백성들의 관심과 또 모든 백성들의 지지와 인기와 이런 것들이 다 몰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왕이 함부로 손댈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를 건드렸다가 그것을 없애버렸다가 왕이 자신의 지지도 또 인기가 완전히 사라지게 될 그 위기이기 때문에 그 문제만은 건드릴 수 없는 굉장히 강력한 곳이 산당이었던 거죠. 사람들의 성공하고자 하는 욕망, 그 마음들이 똘똘 뭉쳐서 견고한 진, 강력한 벽을 치고 있는 것이 바로 산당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사밧 왕도 부모님의 길을 따라서 이렇게 좋은 신앙의 개혁들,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한 노력을 했지만 산당은 도무지 깨뜨리지 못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물론 여호사밧과 아하시야의 이 두 갈래의 길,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것을 선택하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 부모님으로부터 또 신앙의 좋은 유산들을 물려받고 따르자, 이것도 너무나 중요한 본문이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도무지 내가 헐어내지 못하는 산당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이 들게 됐어요. 도무지 내가 거기에 내 모든 성공과 내 모든 어떤 삶의 모든 것을 걸 것 같은 그게 뭘까? <clears throat> 그게 뭘까? 여러분에게도 주님 이것만큼은 건드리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산당과 같은 게 있지 않는지, 정말 이거는 하나님 그게 자녀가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목회자라면 목회의 성공이 될 수도 있고 하여튼 모르겠어요. 다양하겠죠? 근데 내가 이것만큼은 주님께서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이것만큼은 내 뜻대로 잘 성공하고 내 뜻대로 뭔가 풀려지길 원하는 그런 어떤 산당과 같은, 내가 정말 포기하지 못하는 그런 산당과 같은 것이 무엇이 있는지. 결국 그 산당 때문에 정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결국 그 산당이 남아있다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가치보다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치에서 포기가 안 되니까 끝까지 나는 그 산당을 붙잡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것보다 내가 생각한 어떤 것이 더 좋아. 하나님보다 더 좋아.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계획이 더 뛰어나고 더 좋은 거야. 라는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여전히 제 안에 그리고 여러분 안에 산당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그 산당이 무엇인지 적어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 안에 이런 산당이 있습니다. 도무지 하나님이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는 제 안에 그런 산당이 있어요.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하나님께 마음 문을 열어 내어드립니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것보다 주님이 더 좋은 분이야. 주님 더 아름다운 분이야. 그분의 능력이, 그분의 선하심이, 그분이 나를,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걸음이 더 완전하다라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우상과 같은 산당으로 밀고 들어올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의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산당이 무엇인지를 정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하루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그렇게 기쁨으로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